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피부장벽 개선을 위한 재생크림 닥터스테라로직의 마데셀 리페어 크림을 소개해 드릴게요. 피부 장벽을 개선함과 동시에 피부 진정까지 할 수 있는 성분들이 들어있는 마데셀 리페어 크림인데요. 비타민 비 파이브가 만 피피엠이나 함유되어 있어 손상된 피부 장벽 개선에 도움을 주며 자연유래 특허 성분으로 뒤집어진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키는 리페어 크림입니다. 독일산 덱스판테놀 성분으로 빠르고 효과적인 진정과 또 속부터 채워주는 보습 성분으로 바르고 나면 피부가 당기는 기분이 조금 줄어들더라고요. 거기에 피부 장벽까지 개선해주는 마데셀 리페어 크림. 수분 손실량 개선율 백구십일 퍼센트, 붉은기 개선율 이백삼십일 퍼센트로 민감하고 예민한, 어, 건조한 피부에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보습 진정 케어까지 가능하실 거예요. 제품의 텍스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용기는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뚜껑을 열고 짜서 사용하면 되니까 사용하기에 편리하고 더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이렇게 텍스처를 보여드리면 많이 묵지도 많이 끈적거리지도 않는 타입이고요. 이렇게 피부에 발라보면 촉촉하게 보습이 잘 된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발림성도 좋은 편이고 또 다 바른 후에는 끈적거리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바르지 않은 쪽과 바른 쪽을 보시면 확실히 조금 다르다는 걸 느끼실 수 있고요. 저는 보통 자기 전에 이 마지막 단계 이 마데셀 크림을 이렇게 발라주고 자는데요. 그러면 확실히 아침에 피부가 촉촉해짐이 느껴지더라고요. 또 출근 전에 화장을 하면 조금 덜 건조해서 그런지 화장도 잘 먹는 기분이 들고요. 평소 피부 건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나 붉은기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 또 예민한 피부가 걱정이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닥터스 마데셀 리페어 크림이고요. 이 제품 독일 더마테스트의 최고 등급인 excellent를 인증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예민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 닥터스 마데셀 더마 리페어 비 파이브 크림 후기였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